안녕하세요. 삼성전기 알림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장시작 전 삼성전기의 주요 뉴스와 주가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의 주요 뉴스로는 케이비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삼성전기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한 소식이 있습니다. 케이비증권은 스마트폰 수요 둔화로 인한 부품 매출 둔화를 전망하며 목표가를 십구만 원으로 조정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사 분기부터 서버용 에이아이 칩에 적용되는 실리콘 커패시터 출하가 시작되며 향후 실적 개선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티 업황 부진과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커패시터 시장의 회복 속도가 예상보다 느려지면서 삼성증권은 목표가를 십육만 원으로 낮추었습니다. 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기관이 매도 우위를 보이며 약 이만 주를 순매도한 반면 외국인은 육만 주를 매도하며 지속적으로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불확실성을 반영한 결과로 보이며 삼성전기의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삼성전기의 주가는 최근 십이만 원 근처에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으며 주요 이동평균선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오일선과 이십일선 아래에 위치해 있으며 단기적으로 하락 압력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십일만 팔천 원 근처에서 반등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며 하단의 지지선이 강하게 유지된다면 단기 반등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가 흐름은 아이티 수요 둔화와 외국인 및 기관의 매도세가 지속될 경우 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전기의 대응이 궁금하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다면 종목명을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추출한 무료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팟캐스트를 위에 안내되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